사백칠십육, 백칠십이, 이백구십사, 십, 그리고 영. 홍임정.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 일 밤 아홉 시 인천 연안여객터미널을 떠나 제주항으로 향하던 연안여객선 세월호가 다음 날인 십육 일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경 전라남도 진도군 조도면 병풍도 부근 해상에서 침몰했다. 세월호에는 수학여행 중이던 단원고등학교 학생 삼백이십오 명과 교사 열네 명, 일반 승객과 승무원 등 총 사백칠십육 명의 인원이 타고 있었다. 사고 발생 시각으로부터 삼 분이 지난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전남 소방본부 일일구 상황실에 첫 신고가 접수되었다. 세월호에서 전화를 걸어온 최초 신고자는 단원고 학생으로 수화기를 통해 들려온 첫마디는 살려주세요 였다. 세월호는 학생의 최초 신고보다 삼 분이 더 늦은 시각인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제주관제센터를 호출해 배가 침몰 중임을 처음으로 알렸다. 제주관제센터는 이 사실을 곧 제주해경에 보고했다. 하지만 사고가 난 지점은 제주관제센터의 관제구역이 아니었다. 목포해경은 첫 신고자의 사고 접수로부터 팔여 분이 지난 오전 아홉 시 육 분경에 진도관제센터를 연결해 세월호의 사고 소식을 알렸다. 목포 해경으로부터 연락을 받은 후 진도관제센터는 세월호와 첫 교신하여 귀선 지금 침몰 중입니까? 라고 물었다. 오전 아홉 시 십칠 분 세월호는 진도관제센터에 배가 오십 도 이상 기울어져 있다고 보고했다. 오전 아홉 시 이십육 분에 교신에서 세월호는 진도관제센터에서 지금 탈출하면 바로 구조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 진도관제센터는 경비병이 도착하는데 십오, 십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답했다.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 침수 상태를 묻는 진도관제센터의 질문에 세월호는 확인 불가 상태라고 답하며 배가 육십 도 정도 좌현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고 지금 항공기까지 다 떴습니다. 라고 말했다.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 진도관제센터는 세월호, 세월호, 여기는 진도 연안 브이티에스 라고 두 차례 반복, 반복하며 교신을 시도했다. 세월호에서는 아무런 응답이 없었다. 이 분 후 진도관제센터는 다시 세월호, 세월호, 여기는 진도 연안 브이티에스를 여러 차례 반복하며 세월호와 교신을 시도했다. 역시 아무 응답이 없었다. 이것으로 진도관제센터와 세월호와의 교신은 종결되었다. 오전 아홉 시 사십사 분. 아홉 시 십 분에 출동한 목포 항공대 소속 구조헬기는 오전 아홉 시 이십구 분에 사고 지점에 도착했다. 경비함정은 오전 아홉 시 삼십팔 분에 도착해 인명구조가 시작되었다. 오전 아홉 시 사십 분부터 탑승객들의 자체 탈출이 시작되었다. 사고 지점에 도착해 있던 구조헬기와 경비함정은 갑판에 나와 있거나 바다로 뛰어든 승객들을 구조하여 진도나 목포 등지로 이송했다. 인근 해역에서 조업 중이던 민간 어선들도 사고 현장으로 이동해 탑승객을 구했다. 오전 열 시 구 분부터 세월호는 구십 도 이상 기울며 침몰하기 시작했다. 바다로 뛰어내리라는 안내방송은 오전 아홉 시 십오 분부터 시작되었다. 오전 열 시 십칠 분 세월호에서는 단원고 학생의 마지막 카톡 문자가 발송되었다. 배가 기울고 있어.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배가 또 기울었어. 라는 문자였다. 오전 열 시 이십일 분 배가 거의 넘어가기 직전에 사십여 명의 탑승객들이 마지막으로 한꺼번에 구조되었다. 오전 열 시 삼십일 분 세월호는 완전히 뒤집혔다.
아홉 시 이십 분경부터 세월호 침몰 소식을 보도하던 방송사들은 오전 열한 시에 안산 단원고 학생 전원 구조라는 자막을 화면에 내보냈다. 전원 구조라는 보도가 나간 지 이십 분이 지난 오전 열한 시 이십 분경 세월호는 삼십 미터가량의 선수만을 남긴 채 대부분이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 이로써 세월호는 사고가 발생한 지 두 시간여 만에 진도 앞바다 아래로 완전히 침몰했다. 얼마 후 안산 단원고 학생 전원 구조라는 보도는 오보였음이 밝혀졌다. 사월 십육일 사고 당일 세월호의 총 탑승 인원 사백칠십육 명 중 구조된 인원은 백칠십사 명이었고 네 명이 사망했다. 그리고 나머지 이백구십팔 명이 바다에 남았다. 사고 다음 날인 사월 십칠일 오전에 다섯 구의 시신이 수습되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에 한 구의 시신이 추가 수습되었고 이후로 여덟 구의 시신이 더 수습되어 이날까지 집계된 사망자는 총 열여덟 명이 되었다. 생존자 백칠십사 명, 추가 구조 영 명. 이날 오후 박근혜 대통령은 실종자 가족이 모여있는 진도, 진도군 실내체육관을 방문해 삼십 분간 이들을 위로하고 돌아갔다. 사월 십팔일 사고 삼 일째 새벽 한 시까지 여섯 구의 시신이 수습, 수습되었고 한 시 십사 분 시신 한 구를 추가로 수습했다. 오전 열 시 오십육 분에는 사고 인근 해역 사백오십 미터 지점에서 시신 한 구를 발견했고 정오를 지나 열두 시 오십 분에 두 구의 시신을 수습했다. 이날 일 미터가량 수면 위로 나와 있던 세월호는 오후 한 시경에 해수면 아래로 가라앉음으로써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밤 열한 시 사십오 분에는 한 구의 시신을 추가 수습하여 이날까지의 사망자 수는 총 스물아홉 명으로 늘었다. 생존자 백칠십사 명, 추가 구조 영 명. 이날 단원고등학교 고감, 교감이 진도체육관 뒷산에서 목을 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는 이 수학여행의 책임자였다.
사월 이십사일 사고 구 일째 오후 일곱 시까지 모두 열여섯 구의 시신을 수습했다. 이날은 소조기의 마지막 날로 모두의 기대와 달리 삼 일간의 소조기에도 추가 생존자는 없었다. 해군은 이날 밤 구백 발의 조명탄을 쏘아 유속이 다시 빨라진 바다를 환하게 밝혔다. 이날까지 집계된 사망자는 백칠십오 명, 생존자 백칠십사 명, 추가 구조 영 명. 사월 이십팔일 사고 십삼 일째 오후 두 시 십 분경 시신 한 구가 수습되어 총 사망자는 백팔십구 명이 되었다. 생존자 백칠십사 명, 추가 구조 영 명. 임시 휴교에 들어갔던 안산 다동, 단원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이 다시 등교하기 시작했다. 이날 팽목항에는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안개가 짙게 깔렸다. 오월 사일 사고 십구 일째 오후 여섯 시 십일 분경 세월호 선수 자연을 수색하면서 열두 구의 시신이 수습되었다. 총 사망자 이백사십팔 명, 생존자 백칠십사 명, 추가 구조 영 명. 이날 박근혜 대통령은 팽목항을 찾아 실종자 가족을 만나 이들을 위로하고 수색팀을 격려했다. 그러나 사과는 없었다. 바다에는 아직 오십사 명의 실종자가 남아있었다. 오월 육일 사고 이십일 일째 이날은 유속이 느린 소조기를 맞아 세월호 객실 육십사 개를 모두 개방했다. 수색하는 과정에서 민간 잠수사 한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다. 이날 저녁 여덟 시 사십칠 분까지 모두 여섯 구의 수습, 시신이 수습되었다. 총 사망자 이백육십팔 명, 생존자 백칠십사 명, 추가 구조 영 명, 실종자는 삼십사 명이 되었다. 부처님이 오신 날인 이날 진도 앞바다에는 불을 밝힌 풍등이 날아오르며 먹물 같은 바다를 잠시 비추다 사라졌다.
오월 팔 일 사고 이십삼 일째 오후 아홉 시 이십칠 분까지 네 구의 시신이 수습되었다. 사망자는 이백칠십삼 명으로 늘었고 실종자는 삼십일 명으로 줄었다. 생존자는 백칠십이 명, 추가 구조는 영이었다. 이날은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있어서 가장 슬픈 어버이날이었다. 오월 십칠 일 사고 삼십이 일째 이날에는 오전 세 시 이십오 분부터 오전 네 시 사십팔 분까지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수색 작업을 한 결과 선수 자연에서 남성 시신 한 구가 수습되었다. 이로써 총 사망자 수는 이백오십, 이백팔십오 명, 실종자는 십구 명이 되었다. 생존자는 백칠십이 명, 추가 구조 영 명. 서울 광장에서는 주최 측 추산 삼만여 명, 경찰 추산 일만 일천여 명이 모인 가운데 특별법 제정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하는 촛불 집회가 열렸다. 이날 청와대로 행진하던 시민 백십오 명이 경찰에 연행되었다. 오월 십구 일 사고 삼십사 일째 삼 층 주방과 식당 사이에서 여성 시신 한 구가 발견되었다. 총 사망자는 이백팔십칠 명이 되었다. 실종자 열일곱 명, 생존자 백칠십이 명, 추가 구조 영 명. 선체 내부의 일부, 일부의 붕괴가 진행되었다. 이날 박근혜 대통령은 방송을 통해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다. 담화문을 발표하던 자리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형형한 눈빛을 부릅뜨고 희생자 이름을 또박또박 부르며 눈물을 흘렸다. 대국민 담화 직후 박근혜 대통령은 원전 수출과 관련하여 아랍에미레이트로 출국했다. 유월 팔 일 사고 오십사 일째 오전 중에 여성 시신 한 구가 수습되었고 밤 열한 시 삼십 분경 사 층 선수에서 남성 시신 한 구가 추가 수습되었다. 두 구의 시신 모두 심하게 훼손되어 있어 지문 채취가 불가했기 때문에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신원을 확인했다. 이날 총 사망자 수는 이백구십이 명으로 늘었고 실종자 수는 열두 명으로 줄었다. 생존자 백칠십이 명, 추가 구조 영 명.
칠월 십팔 일 사고 구십사 일째 선체 중앙 삼 층에서 시신 한 구가 수습되었다. 이로써 총 사망자 수는 이백구십사 명이 되었다. 생존자 백칠십이 명, 추가 구조 영 명, 아직 실종자 열 명이 남아 있었다. 칠월 이십사 일 사고 백 일째 세월호 침몰 사고가 발생한 지 백 일이 되었다. 사월 십육 일 첫날 네 명의 사망, 사망 이후 백 일의 구조작업 동안 사망자 수는 이백구십 명이 늘어 이백구십사 명이 되었고 실종자 열 명은 아직 바다에 남아있다. 그리고 구조자는 사월 십육 일 첫날 구조된 백칠십이 명 이외에 칠월 이십사 일까지 추가 구조된 인원은 없었다. 전날인 이십삼 일에는 기다림의 버스 참가자들이 진도를 찾아 진도 실내체육관에 남아있는 실종자 가족을 위로하고 저녁 여덟 시부터 팽목항에서 백 일의 약속, 백 일의 기다림 촛불문화제를 가졌다. 이 자리에서는 실종자인 단원고등학교 남현철 군의 아버지가 쓴 다음과 같은 메모가 낭송되기도 했다. 진도에서 이렇게 오래 있을 거라 꿈에서도 상상하지 못했다. 창살 없는 감옥이다. 악몽을 꾸고 이것이 현실이 될까 무섭다. 아이를 보고 싶을 땐 감정이 북받쳐 오르면서 가장으로서 가족을 지켜야 할 내가 무너져 내린다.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낀다. 바다를 바라보면 아이가 살려달라고 외치는 것 같아 심장이 터질 것만 같다. 제발 오늘이 가기 전에 아이를 안고 싶다. 촛불 문화제를 마친 후 이백여 명의 참가자들은 팽목항 앞 바다를 향해 열 명의 실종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노랗게 불을 밝힌 풍등을 검은 하늘로 날려보냈다.